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엘에이에 대한 관심이 많으셔서 제가 엘에이 맛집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뭐 아직 가보지도 못한 사람이 무슨 맛집을 얘기하냐고 하는데요. 이 내용을 들어보시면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충분히, 예, 아마 고개가 끄덕여질 겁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이, 이런 사진을 저한테 보내오셨습니다. 예, 네 장의 사진을 보내왔는데요. 두 번째 사진은 이 사진입니다. 메시, 네, 얼굴 아시죠? 임영웅님이 가장 존경하는 축구선수. 메시가 광고하는 것이 바로 하드락. 보이시죠? 이 하드락이라는 카페가 전 세계에 있다고 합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할리우드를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요. 예, 할리우드 말고도 서울도 있고 제주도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세계적인 기업이다 보니까 메시가 광고를 하는데, 아마 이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은 우리 영웅님이 지금 엘에이에서 이 콘서트 준비를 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저녁에 시간 났을 때 메시가 광고하는 이 하드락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하지 않았을까, 요렇게 <laughs> 추측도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 집이 이 햄버거뿐만 아니라 블로그를 보니까는 스테이크가 어마무시하게 맛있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지금 이게 제가 블로그에서 가져온 건데요. 에, 사진도 참 잘 찍었습니다. 에, 이 하드락 카페는 지금 이 보여주는 하드락 카페는 헐리우드의 중심가에 있다고 합니다. 위치 한번 볼까요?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요게 하드락인데요. 요게 보이시죠? 요게 하드락인데, 에, 바로 앞에가 어디냐면요. 보시다시피 코닥극장. 이게 바로, 에, 임영웅님이 요번에 콘서트가 열리는 그 뭐죠? 콘서트가 열리는 돌비극장의 옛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돌비극장이 요겁니다. 코닥극장입니다. 이렇게 코닥이라고 붙여 있는 데도 있고 돌비극장이라고 붙어 있는 데도 있는데요. 이 돌비극장 바로 뒷문으로 가서 뒤로 넘어가면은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에 바로 붙어 있는 곳이 하드락이라고 합니다. 멀지 않죠? 아마 영웅님이 에, 지금 콘서트에서 어떻게 보면 리허설도 하고 준비하는 과정에 있다 보니까 시차도 적응하고 자연스럽게 이 하드락 카페에 들리지 않았을까 추측이 더 가능하지 않습니까? 에, 이게 어디 뭐 이 할리우드에서도 멀리 있는 거면 모르겠는데 바로 이 극장 바로 옆에 있으니까는. 그렇죠? 자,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껍데기에 This is Hard Rock이라고 써 있네요. 써 있고 이게 실내인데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에, 자리를 이제 배정을 받아서 앉았는데요. 그 음료수 요 병이 또 이쁩니다. 병이 별표 모양으로 된 병이 있어서 요걸 보면서 사진도 찍고 에, 기다렸다고 하네요. 네. 마침 이 블로거는 거기 가, 자리 갔는데 그날 무슨 생일 또 맞으신 분이 있어갖고 같이 Happy birthday to you 불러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재밌어요. 전 세계적으로 어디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음료수, 이렇게 얼음 잔뜩 들어가 있는 음료수들도 이렇게 있네요. 네. 그리고 하드락 카페 하면은 유명한 것이 이 스테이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분 말에 의하면은 자기가 이 스테이크를 시켜서 먹었는데 많이 남았답니다. 남아서 이거를 집으로 가지고 왔대요. 포장해갖고. 포장해갖고 가져왔는데 다음날 아침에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 차갑게 식었는데도 맛있더라 이겁니다. 얼마나 맛있었으면 그랬, 그랬을까 싶죠? 네, 요렇게 여기 무슨 토마호크처럼 이렇게 뼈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요 밑에가 요거 딱, 와, 진짜 맛있겠다. 네, 그렇죠? 할리우드 거리에 있는 이 하드락 카페. 네, 그렇습니다. 이게 국내에도 서울에도 있고요. 또 제주도에도 있고 이 세계적으로 있다고 합니다. 예, 아무래도 그렇게 글로벌한 이 기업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메시라는 정말 스타를 이용해서 이 광고 사진까지 찍었는데 이 사진 보고 임영웅님이 안 가기가 좀 그럴 타 생각이 안 드십니까? 네. 아마 혹시 이 집 앞에 여기에 우리 임영웅님 또 사인이 하나 딱 걸려 있으면 <laughs> 깜짝 놀라겠죠? 네. 자, 우리 엘에이에 가시는 분들은 혹시 엘에이 맛집이 에, 애매하다 하면은 에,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대로 이 하드락 카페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출출한데 이 임영웅님이 먹는 스케, 스테이크를 생각하니까는 더더욱이나 기분이 좋습니다.